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처음에는 이제 저글링 네 기랑 케리건이랑 같이 나오는데 특별한 건 없고 이렇게 쭉쭉 가시면서
사돈을 찾아 그 정수를 손에 넣어야 해.
이 저그는 야생생물, 통제를 않습니다.
이제 얼어있는 바퀴 합류하는 거 확인하고 우르사돈 나오면 우르사돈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야생바퀴야.
아, 바퀴가 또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우르사돈 또 나와가지고 잡았거든요.
뭔가 크게 잘못됐어.
아, 이렇게 잡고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얼음 폭풍이 온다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우두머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돼.
그래서 이게 먼저 도착을 하고 여기서 저 화면이 하얘지면서 이제, 캐, 이제 유닛들을 움직일 수가 없게 됩니다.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병력이 얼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얼음 폭풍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해주고 있고, 어, 오르사돈, 우두머리 오르사돈이 어, 얼음 폭풍 저항력을 생기게 해주기 때문에 아, 요거를 이제 바로
강력함. 융합하면 군단의 생김.
얼음 폭풍이 사그라지고 있습니다.
잡아주시면 되고, 어, 간간히 이제 Q랑 E를 잘 눌러주시면은 아, 이제 유닛 소모 없이 잘 지나갈 수 있고요.
군단 얼음 폭풍의
그래서 바퀴 네 마리랑 케리건 이렇게 또 왔고, 지금 한 일 분 사십 초 정도 됐거든요.
근처에서 나파시의 군락지가
그래서 가볍게 W를 눌러서 빠르게 들어가면은 진행이 조금 더 빨라지는, 아, 그런 작은 꿀팁이 있습니다.
체력 회복
나파시의 무리야.
그래서 좀 이제 대화를 나누고 있고, 아직 이 분 좀 지나고 있네요.
이 군락지를 깨워 군단의 기지로 쓰겠다.
네, 또 이렇게 태어났고, 여기서 한번 저장을 한번 하지 않고 바로 진행할게요.
군락지가 깨어난 건 프로토스가 강력한
처음에 진행하시면은 드론을 좀 찍으시면서 여기에 있는 지금 종양을 좀 늘리시면 되거든요.
머리 정수 근처에 수집하면
종양이 뭐 사실 그렇게 크게 막 의미가 있진 않은데, 여기서 지금 번식지로 변이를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저희가, 어, 뮤탈리스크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둥지탑을 만들려면 이제 번식지가 필요하거든요.
좋아. 기회가 되면 우두머리 사냥을 좀
그리고 이제 가스, 아까 저희가 자동 추출장을 찍어 놨기 때문에 드론을 넣지 않아도 자동으로, 아, 캐고 있습니다.
뭐지?
지금 바퀴가 한 여섯 마리, 캐리건 이렇게 있고, 오버로드 이렇게 시야 좀 확보해 주시면 조금 좋겠죠.
이번엔 뭐지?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늘리면 또 기분이 좋아지니까 고 드론을 계속 이제 생각나는 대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부화장. 어, 이제 군락지가 접근, 군락지에 접근한다고 하거든요.
프로토스가 군락지에 접근합니다.
예, 성큰 뒤에다 놓으시고 들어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때 딱 얼음 폭풍이 와요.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프로토스가 폭풍이 다 지나갈 때까지 무방비 상태로
그래서 무난하게, 아, 이걸 잡아낼 수 있는데, 이거 이제 성큰이 알아서 잡으라고 해도 될 것 같거든요.
프로토스는 무방비 상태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공격해라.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지금 여기로 뛰어가가지고 이렇게 잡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잡고, 이제 파일런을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더 이상 추가 생산이 하면 안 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 어, 이렇게 해서 유닛들 살아있으면 어차피 다 공격 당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 자, 둥지탑 완료가, 아, 둥지탑을 이제 찍었어야 되거든요. 둥지탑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드론 두 개 정도를 여기 멀티 쪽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베스핀 가스 이제 캘 거거든요. 뮤탈리스크가 가스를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최대한 가스를 좀 많이 채취할 수 있게 여기다가 지금 보내놨고요. 사이오닉 연계탑을 병력을 가지고 이렇게 치워주시면은 돼요. 이렇게 한 지금 오 분쯤 됐네요. 지금 오 분쯤에 지금 하나를 했고, 그 다음에 연계탑을 아, 부쉈습니다. 네, 부쉈고, 이 업적을 하실 때 좀 주의점이 있는데, 지금 여기 우르사돈, 우두, 우두머리 우르사돈도 잡아야 하고 연계탑도 다 해야 되는데, 이 보너스 목표 우두머리 우두, 우르사돈을 먼저 해버리셔야 돼요. 해, 해야 돼요. 사이오닉 연계탑을 먼저 끝내시면은 저 보너스 목표로 진행이 안 돼가지고 무조건 연계탑을 먼저 부수셔야지, 어, 이거 업적을 더 진행할 수 있거든요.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요거 폭풍이 오기까지 한 삼십 초 남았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지금 이제 뮤탈리스크를 좀 찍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찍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우두머리를 뭐 이건 폭풍에 상관없이 계속 그냥 찍으면 되거든요. 여기도 한번 그냥 보내볼까?
얼음 폭풍이
아, 미리 저거는 해놓으면 좋아요. 해놓으면 좋고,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아, 여기도 끝났네. 아, 안 끝났나? 아, 우두머리, 우두머리 안 끝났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보시고, 이 뮤탈 두 마리가 이 친구 잡을 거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계속 뮤탈리스크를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지금 드론 수가 좀 모자르긴 한데 어차피 가스가 모자라가지고, 네.
맛을 보여주마.
부지런히 찍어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아, 제가 지금 에프 이로 눌러가지고 뮤탈리스크가 다시 돌아왔는데, 아, 뭐, 그래서 실수인 것 같은데 뭐 괜찮습니다.
얼음 폭풍이 물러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계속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뮤탈리스크가 한 두 줄 조금 넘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네, 두 줄 조금 넘었고, 계속 뮤탈리스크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멀티는 뭐 따로 드론을 만들진 않았는데, 만들어도 괜찮지만 차라리 그냥 그걸로 뮤탈을 하나 더 찍는 게 더 좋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가스가 좀 모자란다 그럼 그때 이제 아, 뮤탈리스크를 찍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거의 두 줄이 다 차고 있고, 지금 다음 폭풍이 한 일 분 남았거든요. 이 다음 폭풍에 이제 이 업적을 끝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뭐, 예, 쳐들어왔는데 뮤탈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 아무래도 이 업적에서는 뮤탈리스크가 진짜 중요하니까, 아, 그거 참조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어, overlord가 안 막히는 게 좋은데 이렇게 보시면 또 가끔 까먹긴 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지금 세 줄 들어왔고 지금 이십팔 초 남았네요. 아, 이제 슬슬 이제 한번 가볼까요? 네, 뮤탈 이제 근처로 가가지고 뭐 얼 때 출발하는 게 아니라 근처에서의 서성이다가 아, 얼면은 이제 바로 공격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좀 시간적인 효율이 있겠죠.
너무 많습니다.
네, 지금 바로 얼었고 지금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뮤탈 한 번 더 찍었고요.
기습 얼음
어, 뮤탈 찍었고 지금 뭐 공격한다고 미니맵에 뜨긴 하는데 뭐 케리건이 있어가지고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거예요.
공격해라.
네, 이미 뭐 화면 보기 전에 끝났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우르사돈 공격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이오닉 연계탑을 공격하시면 이제 게임 끝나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은 대충 한 뮤탈 한 세 줄 정도 되고 지금 시-, 한 십 분 이십사 초 지나고 있고요. 지금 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끝나게 됩니다. 아, 하면은 예, 게임이 끝났죠. 그래서 이렇게 이 업적 같은 경우에는, 어, 뮤탈리스크를 중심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아, 쉽게 진행이 가능하다.
수 없을 겁니다.
예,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아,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